복잡한 남들의 인생사에 관여하지 않고 나만의 삶을 순리에 따라 지켜나가며 탐욕에 사로잡히지 않고 마음의 여유를 잃지 않으며 자연을 벗삼아 한가하게 살아가는 단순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명예나 치욕 또는 이해득실이 어찌 그 사람을 그릇된 길로 이끌 수 있겠는가? 마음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언제나 마음 챙김을 통해 매 순간 깨어있고 남들의 시선과 편견에 얽매이지 않고 언제나 내면의 평정심을 잃지 않아 혼란에 빠지지 않는 사람에게 어찌 외부의 비판과 감언에 마음이 흐려질 수 있겠는가? 나는 복잡하지 않게 살기를 원한다. 나는 단순하게 살기를 원한다. 나는 바쁘지 않게 살기를 원한다. 나는 출세를 바라지 않는다. 이런 나에게 어찌 부정과 비리에 대한 유혹에 걸려들 걱정이 있겠는가? 나에게 출세에 대한 욕심이 없는데 어찌 사회적 명예나 지위를 잃어버릴까 두려워하겠는가? 숲길을 한가히 거닐고 있노라면 세속에 찌든 마음이 점점 맑아지고 이렇게 내면의 지혜를 일깨우는 좋은 글을 가까이 하면 속된 마음이 절로 사라진다.
내가 비록 배운 것이 적어 해박한 세속의 지식은 부족할지라도 올바른 생각으로 늘 마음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며 매사에 신중하고 지혜롭게 처신하면 해박한 지식을 가진 사람도 그를 스승으로 생각한다. 왜냐하면 지식은 이론적인 영역이고 지혜는 경험과 깨달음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마음이 평화를 잃어 어지럽고 산만해지면 지혜의 힘이 약해져서 평소에 잘 하던 일도 실수를 하게 되고 별일 아닌 작은 문제도 크게 느껴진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하고 차분해지면 지혜의 힘이 커져서 큰 문제가 생겨도 별일 아닌 일로 만들어버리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곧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다. 그러므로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은 지혜로운 삶의 첫 번째 조건이다. 바람이 불어오면 부는 대로, 낙엽이 지면 지는 대로, 순리에 따라 모든 것을 우주의 섭리에 맡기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이 사납고 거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가운데 하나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사소한 습관 하나도 고치기가 어려운데 어찌 내가 아닌 남을 바꾸려 애쓰는가. 남들을 탓하거나 시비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어라. 항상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내가 해야 할 일에 충실하며 묵묵히 살아가는 것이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는 지혜인 것이다.
삶의 즐거움은 굉장하고 대단한 것에만 있지 않다. 위로 견주면 늘 부족하고 아래로 견주면 늘 넉넉한 법이다. 작은 집에 살아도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가족과 많은 돈과 높은 직위를 갖지 못해도 일할 수 있는 직장과 산의 진미가 아니라도 굶지 않고 사는 것. 이처럼 대단하지 않는 소소한 일상에도 스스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의 여유만 있다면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서 삶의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의 즐거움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탐욕과 집착, 아집으로 가득 차 있다. 본래 우주 만물은 좋거나 나쁜 것이 없고 모든 것이 나름의 쓰임과 존재의 가치를 품고 있다. 그런데 당장 필요한 물건이 아니거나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함부로 소비하고 함부로 대한다면 그것에 대한 반작용을 분명히 받게 된다. 내 삶이 걸림없고 평온하기를 바란다면 사물이든 사람이든 모든 존재들이 나름의 가치가 있음을 이해하고 항상 예의를 갖추고 귀하게 대해야 한다. 사람들의 본성은 고맙고 좋았던 기억보다 상처받고 섭섭했던 일들을 더 강하게, 더 오래 기억한다. 그러나 이런 마음은 자신에게도 상대에게도 해만 끼칠 뿐이다. 상대에 대한 고마움보다 섭섭함을 앞세운다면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움은 물론이고 그를 내 적으로 만들어 스스로의 입지를 점점 더 좁게 만든다.
상대와 원수지고 인연을 끊을 것이 아니라면 섭섭했던 기억은 그냥 흘려보내고 고맙고 감사한 일만 간직하는 것이 나와 상대를 이롭게 하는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니듯 상대방도 그러하다. 어느 한 시점에서의 상대에 대한 기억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하는 일이 잘 풀리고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사는 것이 재미있고 행복을 느끼지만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적대적인 사람과 함께하면 인생이 불행하게 느껴진다. 그러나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계속 잘 풀리기만 하는 사람은 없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흥망성쇠가 있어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잘 풀리고 꼬이고를 반복하며 계속 순환하고 있다. 만약 누군가의 인생이 하나의 꼬임도 없고 술술 풀리는 것 같이 보인다면 그것은 그 사람 인생 전체에서 어떤 한 시점이나 한 부분만을 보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대통령이나 큰 권력을 가진 사람도 그들에게 처해진 나름의 어려움이 있고 재벌의 삶 또한 나름의 고초가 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선망과 부러움의 대상으로 삼지만 그들이 겪고 있을 고초는 잘 생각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에게 지금 당장 대통령을 시켜주거나 또는 한 그룹의 회장이 된다면 누릴 수 있는 권리 이전에 과연 그 자리가 주는 책임감과 압박감을 즐길 수 있겠는가? 내가 많이 부족해서인지는 몰라도 나는 그것을 전혀 즐기고 싶지 않다.
나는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온 우주가 항상 나를 돕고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이 평온하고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